확인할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입 천장 보시면 깨끗해요.
네.
예, 그리고 귀 잘 떨어졌고요. 그리고 여기도 닮았나? 아빠 닮았나? 자, 여기, 자, 손가락 발가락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쫙 펴서, 손 너무 예쁘다. 자, 펴봐. 이쪽에 보시면 다, 이것만 피면 다 펴는 거죠? 좀 전에 다 폈으니까 손가락 마디 다 있고요. 5개, 손가락 5개, 손톱 다 있고, 아이고, 꽉 쥐네, 아주. <laughs> 반대편에도. 자, 애기, 아빠 손 보여주자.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싫어? 싫어? 자, 자, 지금 보셨죠?
네.
5개 다 떨어졌어요. 마디.
네.
손가락 마디 다 있고, 손톱 다 있고요. 아이고, 이쁘네, 손톱이. 발가락 5개 다 폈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 오이구, <laughs> 아주 쫙 펴주네. 발톱 다 있고요. 반대편에도 5개. 발가락 마디 다 있고, 발톱 다 있고요. 지금 쉬했어요. 보니까. 기저귀 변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애기 찌찌. 그 다음에 피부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자, 엄마 닮아서 그런가 피부가 너무 이뻐. 자, 이렇게 봅시다. 보면 겨드랑이도 깨끗하고, 자, 등도 보시면, 자, 잘 안 보일까? 미안해, 귀찮지? 자, 이렇게 해서 볼게요. 등. 자, 깨끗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예. 신생아들은 좀 건조해요. 그래가지고 피부가 좀 건조한 거니까 이건 시간 지나면 보습 많이 해주고 그러면 좋아져요.
네.
자, 그다음에 여기 아들 고환 밑으로 다 내려온 거 확인했고요. 제대. 자, 항문 열린 것도 확인했습니다.
네.
한번 했고, 이쪽으로 반대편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고, 귀찮아. 이렇게. 자, 피부 깨끗하고, 자, 엉덩이 몽고 반점. 자, 깨끗하네요. 특별한 건 없어요.
네.
자, 이제 우리 엄마한테 가자. 엄마 보러. 여기 태명했어요?
네.
태명이 뭐예요?
딱풀이요.
딱풀이?
네.
엄마한테 딱 붙어서. 자, 아들, 우리 이제 엄마한테 가자. 자, 우리 엄마 심장 소리도 듣고, 우리 엄마 얼굴도 보러 가자. 엄마가 널 기억하고 있나 모르겠네. 소시단에서 봤는데. 자, 갑시다. 보호자분은 이쪽으로 보시겠어요? 여기 본 거 기억나요? 자, 아까랑 똑같이 생겼네요. <laughs> 딱풀이, 딱풀이. 네, 엄마들 딱 달라붙어 있었어요. 어머, 엄마가 오늘 눈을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네. 응? 자, 오, 그쪽에 엄마 냄새가 나? <laughs> 한번
안 먹었나 봐.
눈 다 뜨겠네?
눈이 거의 반인가?
우리 둘 다 수유하래. <laughs> 온 김에 수유하고 가라.
그냥 깜짝이만 되면.
끝났어?
음.
딱보라. 아, 이뻐. 응. 응? 딱보라. 가. 엄마. 어, 이뻐.
아이고 웃네. 웃어봐.
딱보라. 가. 오, 안녕. 덕구라. 크크. 뭐야. 아이고, 이뻐. 졸리나? 엄마다. 아야. 아이고.
어.
아, 짜증났어. 금방 끝나네.
<laughs> 한 번 더 돌릴까라? <laughs> 아, 그래, 가자, 가자.
네. 응? 우야, 우야. 응. 맘마 먹자. 뭐야. 오, <laughs> 못생겼다.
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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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아, 얍! 얍 해봐. TV 나와라. 얍! 얍!
어.
<laughs>